What you want, what you need. Let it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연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 really don't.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 I know the truth.
자, 아, 우리 요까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이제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 게 있는데, 이번 영상은 어, 다연이의 스케줄을 저희가 소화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다연 조용, 조용.
네? 대탄가요? 땜빵? 아, 오케이, 오케이. 땜빵, 땜빵. 네.
오늘 십일월 이십일인데 오늘 이제 다연이가 이제 슈퍼레이스 마지막 경기를 위해서 이제 영암에 내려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같이 내려가려고 했는데 촬영팀이 같이 못 내려간대요.
아. 아.
그래갖고 아, 촬영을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지? 고민 고민하는데 제가 아는 개그맨 후배, 아, 예림이! 아, 예림이!
쏠 수 있어?
<laughs>
예림이잖아요? 약간 예림이는 아니지만 봤을 때는 그 느낌으로다가 제가 소개 한번 해볼게요.
예, 그렇지. 뒷, 뒷모습은 예림이.
네. 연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섹시했나요?
<laughs>
약간 좀 섹시한 느낌 있잖아요. 쏠 수 있어? 느낌이 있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연예림이라는 아, 저의 개그맨 후배. 지금도 유튜브 되게 더 잘 하고 있고, 다연이랑 몇 살 차이 안 나는, 예, 아주 어린 친구.
네네.
예, 지금 예, 맞아요.
되게 많이 끌어올린 얼굴이에요, 이게.
예림이에게 사실은 되게 겉으로는 겉으로는 막 이렇게 센 척하고 막 이렇게 강한 척하고 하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여리여리한.
네네. 어, 그쵸, 그쵸.
예, 예.
여기 심장 쪽은 청순하고 겉으로는 약간 섹시하고 이런 느낌.
너무 이렇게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마음은 장사하네. 이 느낌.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
아우, 진짜 너무 좋다. 지가 알아서, 예, 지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어, 훨씬 편하다.
막 던지세요. 그냥 할게요. 네.
어.
그럼요, 그럼요. 쏠 수 있어?
경차는 작은 사람들이 타면은 그냥 경차 느낌 나는데, 큰 사람들, 제가 이제 백팔십사 점 칠이고 이 친구가 이제 몇이죠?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백칠십육 점 칠, 백칠십칠입니다. 네.
와, 이 정도입니다. 예.
거인, 거인.
거의 느낌으로 우리가 한번 이 차를 한번 보겠다. 예.
아, 근데 이 차가 이렇게 양쪽에 서서 얘기를 해도 얼굴이 보일 정도로 사실 저희한테는 작은 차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원래 이제 이 차가 이제 경차지만 카테고리가 이제 에스유브이로 나눠요.
네.
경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최초로 에스유브이라는 카테고리, 경형 에스유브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든.
어, 어, 경차인데 에스유브이.
그렇지, 그렇지, 예림아, 예림이, 예림이, 아우, 예림이 멘트 왜 이렇게 찰져 정말.
둘 다 같은 느낌. 아, 세상에나. 바로 들으면 알아듣잖아요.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토닥토닥. <laughs>
선배님을 못하니까 제가 하잖아요. 섹시했나요?
하이 텐션이다 정말.
아, <laughs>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요.
아우, 텐션 높다. 예. 야, 정말 진짜.
어떡합니까. 도핑 테스트.
예.
네, 시급합니다. 일단.
어쨌든 우리 차이슈에 우리 예림이가 나와서 너무나도 고맙고, 예, 대타 땜빵 이런 느낌 말고, 예, 그냥 나를 보기 위해서 한번, 예, 후배가 이렇게 쓱 한번 와줬다 느낌.
아유, 아닙니다. 네네. 아니요, 전 땜빵이고 싶어요. 나 다현 씨가 더 바빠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 메꿀게요. 다현 씨가 지나간 흔적들 제가 다 메꾸겠습니다.
미쳤네.
이거 뭐 생긴 거 어떤 거 같아?
딱 봤을 때 약간 미니 로봇, 옛날에 그 갖고 왔던 미니 로봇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 미니 로봇을 약간 닮았어요.
이게 로봇 이게 장난감 같다라는 얘기잖아.
예.
자, 카메라 뒤로 빠져봐요. 자, 살짝 빠져봐요.
왜요, 왜요?
이리로, 이리로 와봐요, 일로. 자, 이 시야, 이 각도에서 보면은, 어, 이 각도에서 보면은 거의 장난감이에요.
장난감 맞잖아요. 네.
예. 완전 장난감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좀만 멀어지면은 더 작아지는, 금방 작아지는 그런 차라서.
오. 근데 저는 사실 이 차를 딱 처음 봤을 때 이 안에 시트가 너무 예뻐서 이게 또 배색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이게 차 색깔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이 시트를 고를 때 파란색 시트를 고를 수 있게끔 해줘요.
네네.
예.
어, 색상이 다양한가요?
예. 시트도 한 세 가지 정도의 색깔이 있는데 거기서 또 고를 수가 있거든.
네. 아, 그래요?
예.
아니, 저는 사실 차는 좀 기본 컬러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어, 그래요?
근데 이거 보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 그래요?
네.
지금부터 캐스퍼를 가지고 거인 두 명이 장난치는 그런 모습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난 이걸 가지고 막 이렇게 들고 일어나요?
그렇지.
아, 들고 흔들고 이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쏠 수 있어?
둘이서 이거 차를 흔들면 차, 이게 차가 자빠지지 않을까?
네. 해볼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에스유브이 성향이라서 서스펜션이 굉장히 이게 소프트해요.
네.
예, 그래, 예, 근데 이걸 흔들면은 잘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긴 해.
어, 이렇게 스프링. 오. 현대차한테 괜찮은 거예요? 해봅시다.
예, 자, 자 해보자.
자.
자, 그래서
우와. 어, 흔들리는데요?
자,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려, 흔들려. 어머, 어머, 어머. 오, 씨.
야, 야, 바퀴 들릴 것 같다니까?
무서워, 무서워!
야,
아, 근데 또 이게 바퀴가 들리진 않네.
와,
이게 약간 좀 그냥 안정감 있게 흔들리는 느낌?
응, 그렇지.
그 느낌.
사람이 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흔들면 놀이.
타이타닉 느낌 내는 거죠, 뭐. 창문에 그 습기 착 타고. <laughs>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야, 왜 계속 그런 얘기만 해? 이 차가 그 옵션을 보니까 풀옵션이더라고. 예.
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썬루프까지 있어요.
아, 그니까요.
자, 이게 썬루프로 내가 재밌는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게 예림이가 들어가가지고 이 차 안에서 쓰면 썬루프로 머리가 나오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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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 옛날에 강민경 씨가 그 굴욕샷 있잖아요. 아, 아, 이거 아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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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실연당했어. 이 느낌.
아, 예림이가 진짜 다 살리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타고 가면서,
약간 택시 같은 느낌이잖아요. 토크쇼 느낌.
아, 그렇지. 근데 이게 참 이게 경차가 뭐 대부분 다 그러지만 앉으면 상대방의 얼굴이 엄청 가까워지네.
네. 네.
진짜는.
원래 보통은 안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있잖아요, 공간이. 근데 그 공간이 없습니다, 사실.
그렇지.
그래서 어색할 수는 있지만 어깨에 닿을 정도의 그런 좁음은 아니라는 거.
이게
근데 이게 만약에 앉은 키가 제가 좀만 더 컸더라면 이 바깥으로 나갔을 것 같은, 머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laughs> 이렇게 바깥을 보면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예, 약간 살짝 있...
예. 음. <laughs> 아, 그러네. 살짝 닿는 감이 없지. 가장 밑으로 내려놨는데도 아, 이게 완전히 허리를 꼿꼿하게 펴지는 못하는구나.
그쵸? 예.
우리가 이제 뭐 등치는 크지만 몸무게를 그렇게 많이 나가는 편은 아니잖아, 우리가.
그렇죠. 약간 좀 슬림한 느낌이잖아요. 없지 않아 있잖아요.
<laughs> 그래.
네, 선배님도 약간 좀 쭉쭉 길고 좀 슬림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치. 예. 이제 좀 뭐랄까 좀 무게 있는 사람들이 타면은 경차는 안 나가잖아.
네.
근데 이 차는 터보가 들어갔단 말이지. 그래서 백마력의 힘을 발휘를 하는데, 아, 무조건 진짜로 누가 봐도 이거는 경차는 터보를 넣어야 된다.
오. 네.
예, 터보 아니면은 사지 마라 할 정도로 이 차는 예, 터보를 골라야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차크닉 정도 가면은 불편할까 안 할까, 나는 사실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음. 근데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차를 세워놓고 차크닉처럼 한번 꾸며놓고 한번 잠깐 앉아서 아메리카노 한 잔 살짝 해보자는 거지.
네. 네. 음. 아메, 아메. 좋네요, 좋네요.
예.
썰 수 있어?
예, 이 차를 한번 차크닉 할 수 있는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이게 이제 시트를 다 접고, 어?
덮여요?
접혀요.
완전 폴딩?
예.
헉, 우와!
대가리를 떼는 거야.
대박!
그래서 대가리를 떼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히는 거야.
오! 우와, 대박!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은 그렇지.
우와!
그렇지.
대박!
이렇게 잡히는 거야.
너무 좋은데요?
예.
아니, 근데 뭐 여기 위에서 어떻게 할 수는 없는, 없는 거 아니에요?
뭐를 해요? <laughs> 뒤로 와서 요거를 트렁크를 이렇게 열고,
오! 너무 좋다! 대박!
원래는 여기까지 평탄화가 된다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둘이 앉아가지고 커피 이게 너무 좋은데,
그니깐요. 그니깐요. 이게 좀 아쉬워요. 이 트렁크가 이게, 이게 안 내려왔다는 거.
예. 그럼 결국에는 여기 여기 이렇게 앉아야 된다는 거지.
그니깐요.
이게 <laughs> 오, 요 자세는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이렇게 돼. <laughs> 이렇게 앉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식탁처럼 여기에 음식을 올려놓고 이렇게 <laughs> 쉽지 않네요.
어, 여기다가 이렇게. 야, 요
근데 일단은 허리에 담은 올 것 같아요.
<laughs> 요게 그러면은 차박을 의도해서 만들었다 그러면 요, 요 자세, 요 자세가 나오거든.
하려면 누워야 되는데.
요, 요, 요 자세.
아이고 세상에. 아우. 어, 근데 길이가 되긴 되네요. 근데 일단은 다음날 바로 몸살각.
이 길이 나쁘진 않지만 이게 <laughs>
애매합니다. 허리가 없는 느낌. 허리 뒤가 지금 약간 공간이 떠 있거든요.
이게, 이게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조금 이제 체구가 좀 작으신 분들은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기서 근데 내가 봤을 때 일 박을 하는 것 자체는 약간 좀 무리가 있지.
네? 그냥 아, 애매하다. 불가능한.
어쨌든 뭐, 예.
신기하네요.
한 일 년 이상 된 커플들이 차크닉 하기에는 이 자세가 민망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예.
네. 그쵸, 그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 년 지난 커플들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뭘 먹다가 그냥 집에 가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 굳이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좀.
그치. 예. 차크닉이든 차박이든 아, 솔직히.
네, 네.
예.
어우, 이제 세상에.
아이고.
잠깐만요.
어쨌든 우리는 시도했다.
네, 해봤습니다.
예. 불, 불편하지만 시도는 했다. 아이고.
네.
I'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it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pray for better life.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You been stuck just where you at because you never tried. Want a better life, I had to try, I bet it right. Yeah, I just took a chance and yeah, let me right. Look, I just took a chance and yeah, I rolled the dice. Yeah, women I'll be bad because the vocal's nice. But yeah, I must admit that this ain't overnight. I just hit the